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산중고차 차파는한사장 한정훈입니다. 네, 제가 오늘 가져온 차량은 전국민 패밀리카죠. 올뉴카니발 11인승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네, 현대 자동차의 스타렉스하고는 조금 틀리죠. 네, 스타렉스 같은 경우는 업무용으로 많이 쓰지만 카니발은 업무용도 쓰지만 개인 차량으로도 많이 쓰는 올뉴카니발 차량이에요. 네, 이 차량은 1인 신조의 완전 무사고 무교환임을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2018년형에 17년 5월 29일 날 최초 등록한 2200cc죠. 네, 11인승 4기통 202마력이고요. 평균 연비는 경유 11.1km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제가 이제 재차 말씀을 드리지만, 네, 1인 신조 차량이 항상 좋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신차를 구입해서 한 분이 쭉 구매를 하셔서 내부, 외부 완벽하게 관리를 잘해온 차량입니다. 네, 키로수는 이제 10만 킬로 넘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갓 넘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상태가 무지하게 양호합니다. 그리고 지금 시세를 봤는데 15년식 정도로 제가 가격을 책정을 해서 판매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색상은 이제 쥐색이에요. 네, 쥐색은 또 관리하기가 굉장히 좋죠. 네, 외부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아 자동차의 올뉴카니발 외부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네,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은 이제 차량을 구매하실 때 어떤 걸 보시는지 잘 모르겠지만 연식도 보셔야 되고요. 주인이 몇 번 바뀌었는지도 보셔야 되고요. 키로수, 사고 유무까지도 완벽하게 숙지를 하고, 네, 비교를 하신 다음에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 차량은 1인 신조 차량이면서 완전 무사고, 그리고 키로수도 굉장히 동급 매물에서는 굉장히 짧다, 이렇게 말씀을 해드릴 수가 있고요. 제가 앞전에 말씀을 해드렸다시피 15년식 정도로 제가 판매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컨디션이 너무 좋아요. 네, 그리고 신차를 구매해서 그 번호판 계속 유지하고 있고요. 번호판은 구매하시면서 언제든지 또 바꿀 수가 있습니다. 네, 앞모습부터 보겠습니다. 앞모습, 가로 그릴, 라이트, 안개등 깨끗한 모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앞바퀴 휠은 거의 뭐 퍼펙트하죠. 퍼펙트하고요. 타이어 트레드는 네, 앞바퀴는 조금 많이 닳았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고요. 완벽하게 상품화 작업을 모두 마쳤습니다. 깨끗하죠? 깨끗하고요. 뒷바퀴 한번 보겠어요. 뒷바퀴도 순정 휠이고요. 타이어는 뒷바퀴는 많이 남았습니다. 네, 손가락이 많이 들어가는데요. 네, 앞바퀴를 두 번 정도 교환할 때 뒷바퀴는 한 번 정도 교환하죠. 네, 후면부 왔습니다. 후면부 보시면은 후방 센서가 있고요. 네, 후면부. 올뉴 카니발 같은 경우는 내구성이 굉장히 좋다고 정평이 나와 있는 차량입니다. 네, 가격 대비 17년식이에요. 18년형의 17년 등록 차량입니다. 네, 뒷바퀴 보겠습니다. 네, 뒷바퀴도 상당히 퀄리티가 좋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굉장히 많이 남아 있어요. 네, 앞바퀴 두 개는 조금 많이 닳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뒷바퀴는 상당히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깨끗하죠? 사이드 미러도 완벽합니다. 네, 앞바퀴, 조수석 앞바퀴도 네, 한국 타이어 장착이 되어 있는데 앞바퀴 두 개는 조금 많이 트레드가 닳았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차량 상태 어떠십니까? 너무 좋죠. 그리고 외부도 좋지만 내부는 더 뛰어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뛰어난 퀄리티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차량에 탑승해서 내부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에 탑승을 했습니다. 네, 왼쪽에 보시면 RPM 게이지가 있고요. 온도 게이지, 디스플레이, 속도 게이지, 연료 게이지 되어 있는 모습인데요. 연료가 지금 많이 없는데도 지금 주행 가능 거리는 96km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엔진 부조 현상 전혀 없죠. 제가 이제 이 차량을 갖고 왔을 때 완벽한 차량을 갖고 왔습니다. 네, 키로수도 어떻게 보면 적당하다고 보셔야 돼요. 네, 10만 킬로가 그렇게 많은 키로수는 아닙니다. 18년식에 17년 네, 5월 등록 차량이라 그렇게 많이 탄 차량은 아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오디오 시스템, 파워 버튼, 그리고 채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하단부는 공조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바람 세기 조절, 그리고 이쪽에는 앞좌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쪽은 리어, 뒤쪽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네, 온도 조절할 수가 있고요. 네, 기아 자동차 같은 경우는 조금 레드 색상이죠. 네, 버튼이 다 레드 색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버튼이 여기 상기되어 있습니다. 네, 백 버튼 되어 있고, OK 버튼, 그리고 전화 버튼, 그리고 모드 버튼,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네, 그리고 보시면 열선 시트가 이제 조수석 그리고 운전석 앞좌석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수납장 깨끗합니다. 네, 컵홀더 그리고 에코 버튼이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shift lock 버튼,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네, USB 단자 그리고 AUX 단자가 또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기 수납장이죠. 네, 그리고 이제 키는 두 개가 또 준비가 되어 있고요. 보시면 화면 밝기 조절, 그리고 자세 제어 버튼, 주유구 버튼이 이쪽에 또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보시면 좀 관리가 안 된 차량들은 이렇게 도어 트림이 뭐 기스가 많이 나 있는데 이 차량은 전혀 그런 걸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네, 실내등도 잘 나오고요. 실내등을 또 켜고 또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여기 이제 수납장이 되어 있고요. 예, 컵홀더가 뒤쪽에도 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깨끗하죠. 제가 이 차량을 가져왔을 때는 네, 너무 상태가 뒷좌석은 사용을 굉장히 많이 안 했습니다. 깨끗합니다. 그리고 가운데는 이렇게 또 접이식을 해야 또 탑승을 할 수가 있겠죠. 평상시에는 1열, 2열, 3열까지만 이렇게 해놓고 다니시는 거예요. 그리고 트렁크를 열면은 네, 트렁크를 이렇게 열었을 때는 이것도 이제 3열도 제칠 수가 있죠. 그리고 여기 있는 의자는 또 제치면은 또 3인 또 탈 수가 있습니다. 근데 평상시에는 이렇게 타시는 게 여기 또 짐도 또 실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들 사용을 하시더라고요. 네, 요건 또 접을 수가 있어요. 단 하나의 교환도 없는 완벽한 차량입니다. 네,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이 워낙 또 섬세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가격을 다 보시고 주인이 몇 번 바뀌었는지 그리고 사고 유무 이런 걸 다 따져 보시고 결정을 하셔야 돼요. 네, 이 차량 완벽합니다. 이렇게 뒷좌석도 의자가 굉장히 관리 상태가 좋다라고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보시면 전체적으로 다 썬팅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도어 트림도 이렇게 깨끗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또 네, 위에도 수납장이 있죠. 그리고 글로우 박스, 네, 이렇게 글로우 박스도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 차량을 먼저 보여드리면은 자동차 등록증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상사로 이전한 게 요번 달 12월 4일 날 최초 등록한 차량이고요. 네, 2024년도 5월 28일 앞뒤로 한 달 점검을 종합검사를 받으시면 차량입니다.
네, 본 차량은 이제 뭐 침수라든지 화재, 렌트, 영업용 차량 아니고요. 단 하나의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무교환임을 먼저 말씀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실내 외부 상태도 다 양호 100% 양호 판정을 받은 완벽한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차량 어떠십니까? 너무 좋죠. 네, 옵션은 좀 딸리고 하지만 연식이랑 가격이 15년식으로 제가 가격을 책정을 해 놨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은 또 한 번 더 고민하시고 연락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후드를 열고 마지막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진룸을 개방했는데요. 네, 먼저 스티커가 있는지 없는지 배출가스 관련 표지판 스티커가 부착이 되어 있는지 보셔야 됩니다. 네, 후드는 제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단 하나의 교환도 없어요. 나사에 풀린 자국이 전혀 없죠. 그리고 계약서에 완전 무사고라고 제가 명시를 해 드릴 거니까요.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전 차주께서 관리를 너무 잘 하셨어요. 네, 완벽하게 관리를 잘 하셨고요. 네, 이 차량은 1년 세금이 58,000원 요 정도 책정이 된 차량입니다. 네, 엔진은 CRDI 엔진을 탑재를 하고 있고요. 네, 디젤 차량이다 보니까 가까이에서 이렇게 들으면 엔진 소리가 크죠. 네, 그렇지만 디젤 차량은 다 이렇게 엔진 소리는 큽니다. 근데 차량에 탑승해서는 거의 많이 소음이 발생하지 않아요. 네, 차량 어떠십니까? 너무 좋죠. 네, 카니발, 올뉴 카니발을 구매 예정이신 분들은 연식과 소유자 몇 분인 거를 확인하시고요. 네, 1인 신조 차량을 적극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누유 상태도 없고 완전 무사고 차량, 이런 상태의 차량이 굉장히 좋다고 말씀해 드릴 수가 있어요. 네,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문자나 팩스를 통해서 성능 기록부, 자동차 등록증을 또 발송을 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관심 있는 분들은 저에게 꼭 연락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카니발 같은 경우는 독보적이죠. 네, 독보적이에요. 아직까지도 인기가 패밀리카에서는 대한민국에 없기 때문에 스타렉스보다 카니발 계열이 많이 인기가 좋습니다. 네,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안산중고차 차파는한사장 한정훈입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